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몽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세하게 설명된 강좌 형식이 아닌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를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소개하는 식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휴지와 꽃테이프를 이용해서 심재를 만들고 바디를 만드는 과정을 가져왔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영상을 만들면서 저번에 보여드린 헤드가 아닌 헤드를 새로 제작했는데요. 제가 새로 제작을 한 이유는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정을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엄청나게 배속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뭔가 open mouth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처음으로 도전을 해보았는데 이걸 만들고 나니까 안쪽에 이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렇게 헤드 만드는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이제 바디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이렇게 화면에 보인 것처럼 휴지를 우선 길쭉하게 말아주었어요. 길쭉하다기보다는 약간 세로로 긴 직사각형의 느낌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꽃테이프를 감아주었습니다. 꽃테이프를 감을 때에는 단단하게 휴지가 뭉칠 수 있게 형태를 잡아주어야 합니다. 감으면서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다던가 하는 부분도 형태를 같이 잡아주었고요. 목 부분은 튀어나와 있어야 하잖아요. 이런 휴지를 자그마하게 말아서 기존에 만들던 형태와 이어서 꽃테이프를 감아주었습니다. 최대한 단단하게 말아주었어요. 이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럼 항상 하던 것처럼 점토를 얇게 펴서 둘러줄 건데요. 어깨와 목 부분도 동일한 두께로 펴서 말아주었습니다. 들어가고 나와야 할 부분들은 이렇게 칼로 깎아주면서 진행을 했고, 고관절이 들어갈 부분은 미리 칼로 이렇게 잘라주었어요. 어깨도 표현해주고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팔 부분도 구멍을 뚫어주었어요.
최대한 깔끔하게 다듬어 주었고 점토를 하루 정도 말린 후 칼로 반을 잘라주었습니다. 칼을 꾹꾹 눌러가면서 절개를 해주었고요. 손으로 이렇게 빼냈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열심히 빼서 이렇게 속을 비워냈습니다. 안쪽에 붙은 테이프도 집게로 제거해 주었고요. 아래쪽도 쏙 빼주었습니다. 팔다리 심재도 역시 휴지와 빨대를 이용해 주었어요. 허벅지 부분이 좀 더 두꺼워지도록 휴지를 한번 감싸주고 꽃테이프로 돌돌돌 말아주었습니다. 이렇게 도안에 비교해 가면서 심재를 만들었고 점토도 붙여주었어요. 팔은 그냥 빨대 위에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발의 구도 이런 식으로 붙여주었습니다. 발과 손 그리고 구를 붙이는 과정은 전에도 여러 번 보여드렸던 터라서 제가 요 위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거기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절들도 붙여주었고요. 지금은 어깨 관절을 붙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면처럼 어깨 관절은 사선으로 팔에 들어가도록 붙여주었습니다. 종아리 구 역시 이렇게 붙여주고 잘 다듬은 후에 허벅지와 잘 맞을 수 있도록 허벅지 부분도 다듬어서 이렇게 꼭 맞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S자 고리는 철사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렇게 손목에도 걸어주고 나머지 발에도 걸어주었어요. 채색을 하기 전에 가조립을 먼저 해보았어요. 철사를 바늘 삼아서 이렇게 팔을 연결해 주었고 다리 역시 이렇게 철사를 접어서 바늘처럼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만든 머리를 연결해 보았는데요. 뭔가 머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작게 만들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크기도 25cm 정도로 뭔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1cm 짧게 만들어진 것 같아서 그래서 머리 이렇게 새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기존의 머리와 비교해보면 조금 더 큰 것이 느껴지지요? 자, 그렇게 해서 1차적으로 가조립이 끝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잘 서기도 합니다. 뭔가 셀프 박수를 치고 있네요. 이렇게 잘 앉습니다. 엎드려 있는 포즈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머리가 뭔가 무거워서 그런지 저렇게 무섭게 가누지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헤드를 open mouth로 만들어서 메이크업도 좀 기대가 됩니다. 더 다듬고 빨리 채색해서 완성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과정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는 걸 보여드렸어요. 사실 제가 인형을 한 채, 두 채 만들면서 여러분과 많이 공유했던 과정들이기 때문에 1편, 2편, 3편 이런 식으로 나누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끊기지 않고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서 한 영상에 담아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인형은 복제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점토 인형으로 남기고 싶은 마음이 문득 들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요. 그럼 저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뿅!